계란 노른자로 그림을 그린다고요? 미술 재료 어디까지 아시나요? 아미쌤의 미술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술 1 교과서 54페이지를 참고하세요. 학습 목표 1. 다양한 미술 재료에 대해 알 수 있다. 2. 미술 재료에 따른 표현을 계획할 수 있다. 미술 재료 어디까지 아시나요? 미술 재료는 모든 조형 활동보다 앞서서 물성 체험과 미적 앎의 기본이 됩니다. 천연 염료에 대한 기술이 회화와 장식 미술을 가능하게 했고, 중국의 제지법과 직조술의 서구 전래가 종이와 캔버스를 사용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밖에도 템페라와 유화물감의 발명, 인쇄와 판화 기법의 등장, 현대적 예술인 사진과 필름 영화에 이르기까지 예술과 과학기술의 융합으로 나타난 예술적 성과는 이루 헤아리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수채, 안료에 물을 섞어 그립니다. 수채용 색연필, 유성 색연필과 함께 다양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알코올을 섞어 사용하면 빨리 건조되고 글리세린을 섞어 사용하면 건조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맑고 투명하며 표현 효과를 위해서 검정색과 흰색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발명자의 이름을 붙인 와트만지는 수채화 전문용지입니다. 템페라, 안료에 계란 노른자를 섞어서 물감을 만듭니다. 14세기에 프레스코화가 보급된 후 고착제를 사용하는 화법으로 등장했습니다. 수채화와 유화의 중간 정도의 느낌입니다. 혼색이 안 되고 보존성이 떨어져 현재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빨리 마르고 튼튼하여 내구성이 풍부하고 건조하면 색조가 더 밝아집니다. 유채, 유화라고도 하는 유채화는 안료에 린시드유를 섞어서 그립니다. 주유소에서 휘발유를 섞어서 그리는 거랑 같습니다. 15세기 얀 반 에이크 형제가 발명하였으며 16세기 르네상스 시기에 서양 미술의 중요한 표현수단이 되었습니다. 여러 번 덧칠하고 무겁고 중요한 명암 표현 효과를 내기 좋습니다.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오랜 기간 작품을 합니다. 변하지 않아 오랫동안 보존이 가능합니다.
아크릴. 아크릴 수지로 만든 물감입니다. 1930년대 멕시코에서 벽화 제작을 위해 만들어진 것으로 발색이 좋아 색이 선명하고 사용이 간편합니다. 물에 개어서 사용하며 건조가 빠르고 접착력이 좋아 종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재료의 색을 칠할 수 있죠. 건조가 되면 수정하기 어려워 건조를 느리게 하는 리다터를 쓰기도 합니다. 미술 재료, 수채, 유채, 템페라, 아크릴 물감에 대해 이해하셨나요? 이 밖에도 더 다양한 미술 재료들이 예술가들에 의해 멋있게 쓰여지고 있답니다. 이어지는 미술 활동지를 꼭 제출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